안녕하세요, 갱스터입니다. 날씨 추워져서 제라늄들이 모두 거실로 들어왔어요. 오늘 제라늄들 살펴보다가 하나밖에 없는 아이들, 그리고 또 가지치기 조금 필요한 아이들 삽수 잘라서 삽목하는 거 영상에 담았습니다. 오늘은 그냥 급작스럽게 하는 거라서 따로 삽목 흙이랑 화분을 준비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늘 하던 대로 모주 옆에다가 꽂아두기 그런 방법으로 삽목을 해보겠습니다. 요렇게 삽수가 통통하게 목질화는 안 됐지만 조금 튼튼한 아이들이 삽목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요 화분에는 지난번에 제가 유박비료를 구석구석 한 두 군데 정도 넣어줬거든요. 그래서 요 삽수를 꽂을 때 아무래도 유박비료 있는 곳에 꽂으면 얘가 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다 파보고 유박비료 안 넣어준 곳에다가 이렇게 삽목을 했습니다. 그냥 좀 줄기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 요렇게 떼어서 오늘 삽목을 하는데요. 지금 이제 들여올 때 물을 흠뻑 주고 들여왔어요, 제라늄들을. 그래서 물은 지금 아주 축축한 상태는 아니어서 삽수를 말리지 않고 그대로 제가 자른 즉시 이렇게 삽목을 했어요. 요 제라늄들은 한 5일 이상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삽수가 물에 직접 닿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썩을 염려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 스노우 브라이트인데요. 요 아이 지난번에 삽목했는데 아주 약하게 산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조금 더 이제 종류를 잘 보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삽목을 오늘 해봅니다. 요 아이는 좀 꽃대가 있어서 꽃대도 이렇게 잘라주고요. 이렇게 정리해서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유박비료 넣지 않은 곳을 잘 골라서 제가 모주 옆에다가 이제 삽목을 할 거예요.
그래도 자세히 들여다보니 좀 복잡한 곳들이 있고 해서 오늘 삽목을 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. 좀 가지들이 너무 복잡하고 빼곡해서 조금 숨통이 트일 것 같고 바람길도 좀 생길 것 같습니다. 요 스노우 브라이트는 이렇게 삽수 3개를 제가 구해가지고 3개나 모주 밑에 이제 꽂아서 삽목을 합니다. 그냥 요럴 때는 3개 중에서 2개만 살아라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갱스터 참 엉터리 같죠? <laughs> 하지만 제가 물 주는 거라든지 제 나름대로 그리고 흙의 상태라든지 그런 걸 좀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 사실은 이제 요렇게 1차 하고 뿌리가 내린 후에 이렇게 잘 됐어요 하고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편집을 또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또 잘라도 또 7분이 넘어갔어요. 그래서 오늘 요렇게 올려드리고 이제 한 30일 이상 됐을 때 제가 그 뿌리 내린 기쁜 소식을 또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건 디건 코랄리프인데요. 요 아이도 좀 가지가 많이 나왔어요. 근데 지금 꽃대가 이렇게 달려서 조금 미안하긴 했는데 그래도 다른 쪽에 꽃대가 굉장히 많아서 요거를 제가 삽수로 구했습니다. 요 정도의 삽수를 꽂으면은 거의 90% 이상은 잘 사는 것 같아요. 요 아이들은 좀 자른 부분이 꼬독꼬독해지면은 좋은데 그 흙 상태가 많이 척척하거나 그렇지를 않기 때문에 그냥 촉촉한 상태? 그래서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, 저는 제라늄 전문으로 키우는 사람은 아니고요. 그냥 요렇게 하다 보면 또 잘 살고 거의 잘 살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냥 요렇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영상에 올려드리니까 좀 고수님들 걸 따라 하시고 제가 하는 거는 그냥 조금 참고만 하세요. 그리고 끝으로 엠마 헤슬러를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요. 엠마 헤슬러는 조금 아주 특이하게 지금 삽수를 <laughs> 구하다 보니 요렇게 혼자서 뿌리를 내려가지고 요렇게 혼자 앉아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칼을 안 대고 살짝 이렇게 뽑아 보는데요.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<laughs> 혼자 어떻게 이렇게 독립을 했을까요? <laughs> 혼자 얼른 나와봐라.
이렇게 칼 안 대고 제가 뽑았는데 이렇게 모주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 이렇게 혼자 뿌리를 내려서 독립을 하고 있는 아이가 있었습니다. 너무 신기합니다, 여러분. 이 아이는 뭐 죽을까 살까 거의 걱정이 없습니다. 그냥 100% 살 것 같아요. 요렇게 해서 오늘 엠마 헤슬러랑 그 다음에 밴쿠버도 했는데요. 영상이 너무 길어서 좀 밴쿠버는 영상에서 뺐습니다. 나중에 밴쿠버 뿌리 내린 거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삽목하고 요렇게 혼자 독립한 아이 옮겨 심기, 또 모주 옆에 거름기 없는 쪽 골라서 옮겨 심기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 조금 참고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항상 예쁜 꽃 키우시고 늘 좋은 일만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아이고, 이 스노우 브라이트 너무 예쁘죠? 제가 자막에 이 아이들 이름 하나하나 다 넣어 드릴게요. 응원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늘 감사드립니다.